아, 이거 딱 벌칙 정하고 갑시다. 이거 저희는 뭐든지 다 좋습니다. 저희는 원래 맞춰봤기 때문에.
24 좀 경험들이 많으니까 좀 추천을 좀 해주면.
감들이.
야외 지침이요? 아우
추워 추워 요새 추워.
아니 근데 우린 괜찮아. 이거 죽어.
저는 이제 일어나면 안 일어나요.
영영 잠들 것
염해야 돼요.
야, 빙튜브 이거 그거 해줘.
첫 번째 게임으로 영화 명대사 영어로 말하기.
이거는
설명 잘해라.
몸짓을 잘해.
아니 이거 불침번 존나 크다.
4, 3, 2, 1, 시작.
몸짓을 잘해.
You hurt me too. You hurt me too. You hurt me too.
아, 이거 그거 하자.
You hurt me too.
나의 심장 너와 똑같다.
정답. 다보?
내 심장이 타고 있어. 너와 심장이 똑같다. 아프냐 나도 아프다.
오케이, 정답.
아, 대사를 영화를 맞춘 게 아니라 오케이 알겠어.
I don't understand. I don't understand.
정답. 영화 센츄리 아무것도 몰라요.
아, 패스, 패스, 패스. If I do, I take you.
아, 정답. 너 나랑 살래? 너 나랑 죽을래?
오, 오.
아닌가? 아니야.
다 찔러봐, 다 찔러봐.
존나 못생겼다.
정답. 아가씨 가위치기.
오!
야, 이 새끼야. 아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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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가 실전 가능하다고 저게 뭔데?
올려주세요! 올려주세요!
아, 내가 고자라니!
여기까지.
아, 씨발, 이거 내가 못 맞힌 거야?
두 개, 두 개.
두 개 맞췄습니다. 3, 2, 1.
아유, this is best? Right?
이게 최선이야?
최민식.
현빈, 현빈
패스. How love change it. Spring day.
몸살은 같다!
Steal one shot.
Steal one shot?
This is 이 motherfucker.
Steal. 아니, 나는 훔쳤어. Push, push, push.
This is motherfucker. Glass power glass it's motherfucker.
이 새끼들아, motherfucker. 안 먹어라.
Wow. I see 정말 you motherfucker and shot. 안 되겠다. 뭐야? 시간 없다.
아니, motherfucker가 지루하네.
What is important?
무엇이 중요한디? 무엇이 중요한디? 곡성!
와, 씨. 두 문제.
Who is corona? Who is corona? 패스 패스 패스. 한 번 더.
누가 코로나에 걸렸니?
Ask go double.
에스코트.
묻고 더블로 까타짜!
이겼어, 이겼어. 와!
끝났어, 끝났어.
Nice!
왜 기회 다 했어? 왜 기회 다 했어? 와, 최근에
아니, 코로나 뭔 줄 알아?
뭔데?
누가 기침 소리 내는
Who is
아, 이렇게
공해예요?
누가 기침 소리야?
코로나.
다음 게임 설명드릴게요.
존나 센 요리?
다음 게임 몸으로 말해요. 3, 2, 1 갑니다.
두 글자. 두 글자. 새총? 뭐 맞았어. 어? 어? 새총.
아, 이거.
넘어갑니다.
이걸? 세 글자. 너무 더워. 에어컨. 에어컨.
와, 정답. 오케이, 와.
세 글자. 삽이야.
삽. 공사판.
빗자루. 아, 청소기.
와, 두 문제.
두 글자. 호두. 망치.
도마.
다람쥐.
하트.
지퍼를 내려서 맛있게 먹는
지퍼를 내려서 맛있게 먹어. 지퍼를? 내리면 안 되지, 그거는.
아, 패스, 패스, 패스.
뭔 소리야?
네 글자. 모기.
모기.
좋아, 좋아. 잘한다, 잘한다. 두 글자.
생일.
후.
촛불.
입냄새.
와, 와, 씨.
좋아, 다섯 글자. 다섯. 사진을 찍었어. 인스타그램.
인스타그램.
와,
정답.
사진 법방.
몇 글자? 법방. 아니, 옷을 벗어서
다이어트 뭐야, 두 번.
옷을 넣어.
옷걸이.
아, 옷걸이인데?
옷장.
와!
나 세 글자.
10초, 10초.
10초, 10초 할머니 마지막.
해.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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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아, 매우 맞았어.
와, 이거 아니, 인간 문화재 아니야?
여섯 개 2, 1, 고.
쫄면. 김치, 김치, 김치.
정답.
사탕.
정답.
오, 뭐야? 스위치.
정답.
뭐야? 라디오.
정답.
레몬.
정답.
아, 뭐야?
기절.
발작.
암살.
실시.
철구, 철구. 패스.
패스.
와, 잘해.
치즈.
정답. 자, 6개 따라잡았어요.
무단투기. 분리수거. 쓰레기통.
정답.
잠수함.
정답.
아, 뭐야, 씨.
할머니.
라면.
쫄면.
자, 5.
아니, 이 새끼. 먹방 BJ.
아, 왜 이렇게 잘해?
다음 뭡니까?
다음 3라운드 게임을 인물 퀴즈인데 와. 인물 두 명을 반을 잘라서 반반을 섞어놨어요.
와.
자, 3, 2, 1.
최군.
만만.
최군.
아, 만만요.
서장훈.
3.
유해진.
정답.
먼저
빨리 셀 거예요.
만만이 형.
자, 서자영 유진이고. 자, 갑니다.
정답.
봉준.
이순재.
둘, 땡.
이준기.
최군.
최군.
이순재 박보검.
정답.
그렇지, 그렇지. 맥키면 막아야 돼.
유다.
오메.
데프콘
오메.
오메.
데프콘 이동욱.
정답.
정답.
이승 선수 게임하고 있는데 왜 나와?
이동욱이라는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정답.
정답.
전용준 신동엽.
하나. 정답.
오, 좋아. 개빨랐다.
어째 모르니까.
최군.
최군. 하나.
유나 찌우이.
정답.
오, 빨랐다. 아니 앞에 거 어떻게 가요?
뒤에는 알았는데.
2, 1.
가야 돼.
유다.
유다. 하나.
신민아 양재영.
나.
신민아 양세형.
재영이 뭐야?
뭐야 진짜.
양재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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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발음이.
양재영
양재물. 양재물.
만만하게 빠지면 끝이에요.
만만형 견제. 만만형 견제. 만만형.
2, 1.
정답. 오케이.
만만.
황장민 신하균.
정답.
정답.
왜 이렇게 잘해? 가자.
자, 알겠습니다. 2, 1.
아, 최군.
최군.
그땐 해방될 줄 몰랐으니까.
정답.
아니 그 뭐 영화 제목을 말해야 돼요.
암살 이정재.
일단 형 빠져야 돼요 이제.
와, 근데
해방될 줄.
아 그만하라고.
와.
정답. 범죄와의 전쟁. 너가 서장이라. 남천 너가 서장 남천동 살지. 왜 저 장면을 맞춰야 돼?
아니라니까.
정답! 범죄의 전쟁 최민식. 아닙니다. 짧게.
맞아.
아니야, 맞잖아.
맞는 거 같아.
나올걸, 나올걸.
너무 심하다.
유다. 어? 이거 시계 좀 갖고 온나? 살아있네.
와, 맞아.
맞아.
맞네.
오케이.
살아있네.
아, 나이스. 아, 이게 이 장면이.
아, 이게 막지 말라고.
오케이. 자신감 있게, 자신감 있게.
기억을 더듬었네.
정답.
봉준.
와.
거창 딱 죽기 좋은 날씨네.
3, 2, 1.
정답.
오케이.
타짜.
자.
아수라.
정답.
뭔지 알았는데 이게 뭔 장면인지 모르겠네. 아, 씨.
어? 이거
정답.
오케이. 오케이.
7번 발의 기적.
오! 아닙니다.
예승이 아니었어?
일단 뭐 비슷하게 생기면 다 했어.
예승이 아니야?
그러면 이제 상대방이랑 박자에 맞게 한 번씩 이렇게 치는데 원할 때 그냥 이렇게 들어버릴 수 있어요.
아.
근데 이 사람이 여기서 박자 맞게 그냥 이대로 쳐버리면은 아웃이고 여기 순발력으로 옆으로 틀으면은 살아남는 이렇게 내려와요.
방어 성공인 거야. 그리고 내려가야 돼.
이렇게는 안 되고 옆에 쳐야 돼 무조건.
그치.
옆으로 여기든
멈추면 안 되는구나.
다시 빠르게 해볼게.
오호.
이게 멈추면 탈락이야.
아,
이해했어? 자, 그럼 갑니다.
네.
가자. 시작.
뜨겁게 삼킨
이러면 탈락.
아니 공격을 먼저 하시던지 형님.
이 형 몸과 마음이 따로 노시네. 몸과 마음이.
와, 탈락이에요.
탈락이에요.
아싸 나이스. 시작.
퐁당퐁.
오, 그렇지. 형 뭐예요 근데?
바로 내려놓고.
아 형님 뭐? 아니 뭐예요? 아니
바둑을 두시는데.
바둑을 두고 있어.
바둑을 두시네.
아니 뭐 바둑을 두고 있어.
계산에 들어가시고 바둑을 두시고.
내가 멈춰버려! 안 돌아가 내가. 따로 돌아요 머리가.
아니 나 제알 싫어.
도전자가 먼저 공격이지?
오케이.
빵! 빵! 빵!
아니 근데 잠깐 빵빵하는 거 내가 말린다.
야 이거 형 내가 먼저 해야겠다. 형이 마지막이야. 이 형 잘한다. 이 형 잘한다.
배도 좋아. 말렸어. 말려 된다니까. 된다니까 이렇게. 봐봐. 된다니까 이렇게.
야 좋다.
에이스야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
아, 나도 뽀록으로 이겼어.
봐봐. 이렇게. 가봐. 가봐 됐어. 오메 오메.
이게 어디서 하고 왔나 봐. 이거 존나 잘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형님 그 얘기 썰 풀어주시면 안 돼요? 2002 월드컵.
아 맞아.
대박이잖아.
뭐 있어요?
월드컵.
아 월드컵.
이 형님 레전드예요.
왜, 뭔데?
들어봐.
2002년도면 우리가 한국 한일 월드컵 했잖아. 근데 그때 제주도에 스타디움이 큰 게 있어.
맞아.
그 바다 옆에 있는 스타디움.
서귀포.
거기에 브라질하고 중국 경기가 있어 열렸어요.
맞아.
그 당시에 내가 가서 봤는데 칼로스가 프리킥으로 골 넣고 5대5로 이겼거든요. 끝나고 나는 그냥 축구 보고 아 이겼구나 당연히 이겼으니까 나가서 이제 술 먹다 노는데 나이트에 많이 보던 새끼가 막 이렇게 하고 있어. 막 이렇게 막 옷도 맥주 들어가지고 머리가 딩요야.
어디? 진짜로?
딩요. 막 이렇게 하면서 옆에 보니까 깻잎 머리 가지고 호나우도 이렇게 하고 있고. 나이트에서 경기 끝나고 나서 뒤풀하는 거야.
진짜로?
어. 나가서 중국 사람도 같이 이렇게 춤추면서 놀았어. 딩요랑 호나우도랑. 진짜로 서귀포시에서. 고향이 서귀포 아닙니까? 고향이 서귀포.
진짜예요?
딩요가 나이트를 가요, 형님?
끝나고 왔어.
아, 진짜?
걔네들은 걔네 브라질 애들은 약간 좀 한량 느낌이 있어.
아,
끝나면 좀 뒤풀이 해야 돼.
딩요가 장난 아니었대잖아.
그 당시에는 뭐 딩요가 신났으니까.
그리고 옛날에 케즈만 아시죠? 아인트호벤에 있었던 네덜란드 레전드.
알아.
용산에서 그 PC 사가지고 걷는 사진 있어. 한국 왔다가 용산 와가지고 게임 CD 사갔다니까.
아, 우리나라 컴퓨터 반도체 이런 거 유명하니까.
그래가지고 횡단보도에서 케즈만이 그 게임 CD 서 있는 게 찍혔어.
아, 그거 알아. 그 레전드 짤이잖아 그거.
한국의 매운맛에 안 당했대요?
몰라.
용산에서 살아남게.
얼마까지 알아봤어요?
2배 정도 당했을 텐데.
얼마까지 알아봤어요? 하면서 이제 또.
전화번호 주고 하자, 전화번호.
깨지만 그래도 혼나요 형한테. 하면서.
형한테 병역 통지서 같은 거 나눠드리고 그거
훈련을 안 해.
아 똑같아.
있어요?
이제 상근이라고 밑에 적혀있지.
예. 아니 그게 아니야 형. 그러니까 통지서를 나눠주고 다녔냐고요.
아, 지금 있어?
아니야.
아, 그래?
그러면 군생활 때 뭐 했어요?
그냥 부대로 출근해. 똑같이 현역이랑 하고 퇴근만 집에서 하는 거지.
똑같이 군사훈련 다 받고?
어.
어, 신기하다.
야, 빡세네 그것도.
그러니까 내가 자부심 있는 거야, 얘랑 똑같이.
그러네 형. 그냥 일반 부대.
그러면 형은 해병대네 진짜.
그럼 얘는 지금 내가 불편한 얘가
뭐가 해병대야.
해병대지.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훈련을 받았잖아.
얘가
아니, 잘 봐. 6시에 퇴근하는 게 존나 꿀인 거야, 그게.
그치, 왜냐면 야간에 그 급작스럽게 하고 이런 게 있겠네.
아니, 급작스럽게 그 안정감.
오히려 더 귀찮아.
아, 맞아.
왜?
오히려 더 귀찮아. 갔다 와야 돼, 집에. 잠깐 자고 와야 돼.
뭘 귀찮아.
아, 그러면 당일치는 안 가도 돼.
아니요, 집에 가서 리니지 했을 거 아니에요.
꼭 가야 돼. 집에 있어야 돼. 나가면 안 돼. 영창.
아, 그니까 리니지 했잖아요.
리니지 했을 거 아니에요.
전화 와.
아, 그니까 리니지 했잖아요.
언제야?
리니지 했을 거 아니에요.
확인하지 잠깐.
안 했잖아. 내가 안
그 안에도 친구가 있어.
아니네. 니 자르면 내가 어딨어, 니 자르면.
게임 안에 사람이 있잖아. 만나야지 사람.
니 자르면 내가 어딨어.
우리 방에 불합이 쉬래 그래.